오늘은 본문을 통하여 하나님이 주시는 깨끗한 마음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많네요. 많아요. 행복하네요. 자, 이런 행복한 가운데, 자, 우리 목장 모임의 이름을 다 알고 계시나요? 자, 우리 목장 모임을 한번 외쳐봅시다. 하나, 둘, 셋. 아, 안 들려요, 잘. 자, 하나, 둘, 셋. 아, 제일 크게 한 분에게 제가 마음을 드리겠습니다. 제 마음을. 감사합니다. 아, 제가 여러 마, 여러 이렇게 이름이 있어서 행복하고, 음, 화평, 평화 이런 이름도 있고 아무튼 좋습니다. 우리는 지금 성품에 관해서 살펴보고 있습니다. 마음이 말과 행동으로 표현되는 것이 성품인데, 어, 우리의 마음이 하나님의 말씀으로 변하여 말과 행동이 다시 어떤 성품으로 바뀌어지는가? 하나님의 성품으로 닮아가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의 성품이 인생의 이 사, 살아가는 삶의 모습 속에서 그냥 성품으로 다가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의 성품이 우리에게 다가오고 하나님을 닮아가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렇죠? 닮아가시나요, 요즘? 마음, 말씀이 우리의 삶 속에서 부딪히시나요? 요즘 여러 가지로 부딪혀야 되는데 이 성품을 통해서 우리의 삶에서 많이 많이 부딪혀야 합니다. 하나님의 성품은 우리에게 약속하심으로 인하여 그 성품에 참여하게 되어 있습니다. 어찌 우리가 이 성품에 참여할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의 약속으로 이 성품에 참여할 수 있게 되었는데, 우리가 지난주에 살펴보았던 이 거룩을 보면 알 수 있습니다. 죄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나아갈 수 없었던 우리 존재인 우리가 어찌 거룩하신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을까요? 단 한 걸음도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없는 존재들인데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게 하신 분이 바로 우리를 지으시고 심히 좋았다 말씀하신 하나님이라는 사실입니다. 그리하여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베드로, 베드로전서 일 장 십육 절과 출애굽기 십구 장 육 절에 보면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할지어다. 너희가 내게 대하여 제사장 나라가 되며 거룩한 백성이 되리라. 택한 백성들에게 무엇을 요구하시는가? 하나님께서 거룩을 요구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을 믿는 자들에게 무엇을 요구하고 계십니까? 거룩을 요구하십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 우리가 살펴본, 우리가 오전부터 또 목장 모임을 통하여 우리가 살펴본 것이 무엇이냐면 하나님께서 주신 깨끗한 마음을 하나님께서 요구하십니다. 그러면 어찌 우리가 깨끗한 마음을 얻을 수 있을까요? 하나님으로부터 주어지는 이 깨끗한 마음을 통하여 우리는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는데 어찌 우리가 이 깨끗한 마음을 얻을 수 있을까요? 오늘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는 이 은혜가 얼마나 크고 놀라운지, 어찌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겠습니까? 그런데 이 큰 은혜를 우리에게 부어 허락해 주셨다는 사실입니다. 우리는 우리의 마음이 어떠해야 하는지 살펴보았습니다. 마태복음 오 장에 보니 마음이 청결해야 한다고 말합니다. 그러할 때 어떻게 되어진다고 말, 말했죠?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다고 말했습니다. 하나님의 백성이 죄악과 부정한 것으로부터 구별하, 구별되어 거룩하게 되어진다는 사실을 계속 알려준다는 사실입니다. 정결한 자만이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다는 것을 강조합니다. 그리하여 하나님의 백성들을 레위기에 보면 이 부정한 것을 깨끗하게 하기 위하여 정결의식을 중요하게 여깁니다. 그리하여 이 정결의식을 통하여 모든 사람이 누구인지를 깨닫게 되냐면 죄인임을 깨닫게 됩니다. 예레미야 십칠 장 구 절의 말씀에 보니 만물보다 거짓되고 심히 부패된 것은 마음이라. 죄인된 사람의 마음이 어떠합니까? 부패합니다. 맑은 물에 흙이나 모래가 흩뿌려지면 물이 탁해지는 것처럼 우리의 마음이 죄로 인하여 깨끗함을 잃어버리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죄의 문제를 스스로는 해결할 수 없습니다. 우리는 스스로 정결하게 되는 힘이 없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는 어디에 못 나아간다는 것입니까? 하나님께 절대로 나아갈 수 없는 존재입니다.
오직 부패한 마음을 정결케 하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뿐입니다. 정결, 청결한 마음은 거룩하시고 순결하신 하나님에게서 나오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으로부터 시작되어진 거룩과 순결하신 이 모습을 우리가 갖지 않으면 단 한 걸음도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없습니다. 오늘 본문의 에스겔 삼십육 장 이십오 절에서 이십칠 절의 말씀에 보면 맑은 물을 너희에게 뿌려서 너희로 정결하게 하되 곧 너희 모든 더러운 것에서와 모든 우상숭배에서 너희를 정결하게 할 것이며 또 새 영을 너희 속에 두고 새 마음을 너희에게 주되 너희 육신에서 굳은 마음을 제거하고 부드러운 마음을 줄 것이며 또 내 영을 너희 속에 두어 너희로 내 율례를 행하게 하리니 너희가 내 규례를 지켜 행할지라. 이 말씀을 보면 에스겔 선지자가 남유다가 바벨론에 의해 멸망하고 백성들이 포로로 잡혀가던 때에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한 선지자 아닙니까? 하나님을 배반하는 백성에게는 반드시 무엇이 있다는 것을 가르쳐주고 있습니까? 심판이 있다는 것과 동시에 심판 너머에 하나님의 크신 긍휼하심이 있음을 전해주고 있습니다. 이십오 절을 보면 하나님은 맑은 물을 너희에게 뿌려서 너희로 정결하게 할 것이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은 죄로 인해 부패한 우리의 마음, 이 마음을 자신의 이름을 위하여 회복시키기로 결정하십니다. 성도 여러분, 저와 여러 성도님들이 더러운 것과 우상 숭배에게 정결해야 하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깨끗한 마음으로 살아야 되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하나님 앞에 나아갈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이름을 드러내야 하는 존재들이기 때문에 그렇다는 것입니다. 얼마나 큰 은혜입니까? 우리를 창조하시고 우리와 함께 하시겠다고 말씀하신 그 하나님의 이름을 드러내는 그 존재로 산다는 것이 우리의 소명이고 우리의 소망인데, 이것이 얼마나 큰 은혜인지를 우리는 깨닫게 되어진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의 이름을 드러낼 수 있습니까? 죄악으로 가득한 인생인데 우리의 마음의 동기와 생각과 감정이 깨끗하지 않습니다. 동기가 불순합니다. 생각이 더럽습니다. 감정은 어떻습니까?
이리저리 휘둘리지 않습니까? 어제는 좋았다, 오늘은 나빴다. 우리의 동기와 생각과 감정이 깨끗하지 않습니다. 생각이 죄로, 감정이, 동기가 죄로 가득한 우리의 삶이 어떻게 하나님 앞에, 하나님 앞에 나아갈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이름을 드러낼 수 있습니까? 그런데 무엇라고 말씀합니까? 맑은 물을 뿌려 정결하게 하신다는 이 말씀이 누구를 드러내고 있습니까? 우리가 누구의 피로? 예수님의 피로 정결해진다는 것을 상징한다는 것입니다. 요한일서 일 장 칠 절의 말씀에 보니 그 아들 예수의 피가 우리를 모든 죄에서 깨끗하게 하실 것이요. 그렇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깨끗해질 수 없는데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그 약속의 말씀을 통하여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우리를 정결케 하신다는 사실입니다. 그런데 더 중요한 게 무엇인지 아십니까? 깨끗할 뿐만 아니라 우리의 마음을, 새 영을 우리에게 두셔서, 그 새 마음을 우리에게 주셔서 우리의 굳은 마음, 우리의 마음의 동기와 생각과 이 감정이 더럽고 추하기 짝이 없는 모습으로 나아가는데 우리에게 새로운 마음을 허락하여 주심으로 말미암아 이 마음의 동기와 이 생각과 이 감정을 누구로부터, 누구로 나아가게 한다는 것입니까? 하나님으로부터, 하나님께로 인도, 하나님께로 나아가게 한다는 것입니다. 그리하여 자꾸자꾸 제가 서두에 말씀하셨, 말씀드렸던 것처럼 우리가 이 말씀이 우리의 삶 가운데 어떻게 됩니까? 자꾸 부딪힙니다. 우리의 생각이 부딪히고 동기가 부딪히고 우리의 감정이 부딪혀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들이 무엇인지를 깨닫게 되어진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우리가 새롭게 되어집니다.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그래서 이제는 우리가 누구의 말씀에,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할 수 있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에스겔 선지자가 선포한 말씀은 약속입니다. 그리고 이 약속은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을 통하여 이루어졌습니다. 하나님은 자신의 아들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셔서 이 일을 이루셨습니다. 예수님은 십자가에 피 흘려 죽으심으로 우리의 죄를 씻으셔서 우리를 깨끗하게 하시고 정결하게 해주셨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 정결케 되어진 우리의 모습이 이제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 누구를 바라봅니까? 하나님을 바라보며 하나님과 친밀한 교제를 할 수 있게 되었다는 사실입니다. 그러니까 오늘 마음껏 기뻐 뛰면서 하나님 앞에 올라와 다른 사람 볼 것도 없이 하나님을 만나기 위해 갈급한 거 아닙니까? 사슴이 시냇물을 찾기에 갈급한 인생이 우리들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동기가, 우리의 감정이, 우리의 마음이 깨끗하지 않는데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깨끗하게 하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나아올 수 있다라고 하는 이 사실 때문에, 이 은혜 때문에, 이 모습 때문에 오늘 주어져 있는 이 귀한 주일에 마음껏 하나님 앞에 나와 찬양과 경배를 드리는 것 아니겠습니까? 이제 우리를 깨끗게 하시는 예수님의 십자가의 보혈을 의지하여 말씀을 따라 살아가야 합니다. 하나님의 영이 우리 가운데 오시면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아갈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며 말씀을 사랑하고 지킬 수 있습니다. 그러면 마태복음 오 장 팔 절에서 말한 것처럼 청결한 자가 누리는 복을 따라 하나님을 볼 수 있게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본다는 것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을 알고 경험하고 하나님의 자녀됨을 누리며 살아가는 것 아닙니까? 오늘 이 밤, 이, 이 밤이 아니죠. 지금 이 밤이 아니잖아요. 이 시간 이제 이곳을 떠나 삶으로 나아가 하나님을 바라보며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을 경험하며 하나님의 자녀됨을 누리며 살아가야 된다는 것입니다. 이제 우리는 예수님을 통해 새롭게 되어졌고 정결해졌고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아갈 수 있는 존재가 되었다는 사실입니다. 우리가 어찌 이 은혜를 누리며 살아가는, 살아갈 수 있습니까? 그리고 마음이 청결한 사람이 누리는 복을 누릴 수 있습니다. 하나님을 복을 볼 수 있고 하나님께 가까이 나아갈 수 있습니다. 우리도 그리하여 우리의 삶이 매일매일같이 우리의 동기를 살펴보고 감정을 추스리고 이 마음들을 살펴보면서 예수님의 십자가에 흘리신 그 보혈의 피로 말미암아 우리의 모든 것들을 바라보며 날마다 회개하는 은혜를 우리가 누리게 된 것 아닙니까? 하나님, 이렇게 살려고 봤더니 못 살았네요. 하나님, 내 감정이 자꾸만 이렇게 되네요. 하나님, 어떻게 할까요?
자꾸 하나님 멀어지네요. 말씀을 안 보네요. 기도도 안 하네요. 하나님 어떻게 하죠? 너희 죄가 주홍같이 붉을지라도 양털같이 되어지는 놀라운 은혜 속에 그 흘리신 보혈의 피를 의지하여 날마다 나아가는 은혜가 우리에게 주어졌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은혜를 누리며 하나님을 바라보며 하나님께 가까이 나아가는 그런 삶을 살 수 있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이 은혜가 우리뿐만 주어진 것이 아닙니다. 우리에게만 주어진 것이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우리의 자녀들에게, 우리의 손주들에게, 우리 목원들에게도 동일하게 이 은혜가 주어졌다는 사실입니다. 그리하여 이 은혜를 누리지 못하고 있는 자녀들이 있고 또 목원들이 있고 손주들이 있다면 기도해야 되는 것 아니겠습니까? 우리의 말과 우리의 행동이 변화되어 하나님의 이름을 드러낼 수 있도록 기도하고 그들을 위하여 기도하고, 이게 이것이 가장 큰 은혜인데, 하나님께 나아가는 것이 가장 복된 삶인데 그러지 못하고 있는 자들을 위하여 기도해야 되는 것 아니겠습니까? 한 주간 하나님께 더 가까이 나아가는 이 은혜, 하나님께서 주신 깨끗한 이 마음이 우리의 자녀들에게 부어지기를, 우리의 손주들에게 부어지기를, 나오지 못하고 있는 이 목원들에게 주어지기를 기도해야 된다는 사실입니다. 그리하여 우리의 목장 모임에 목원들이 가득 참으로 함께 하나님을 찬양하자, 함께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자, 우리의 가정에서 이 하나님을 바라보며 하나님께 예배드리자라고 외치며 나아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리하여 우리 모두가 더 하나님께 가까이 나아가는 한 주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원합니다. 그리하여 다음 주에 모일 때요, 다음 주에 모일 때 어떤 거를 이야기를 해야 될까요? 우리 목장 모임이 뭔지 알아? 이런 거 말고 다음 주에 모일 때, 야, 이 은혜가 얼마나 컸는지 몰라. 하나님을 바라보며 하나님을 바라보며 하나님의 자녀됨을 바라보며 살아가는 이 경험된 이야기를 서로 서로 나누는 그런 시간이 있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우리의 가정에 하나님의 은혜가 이렇게 임했다. 우리의 직장에서, 우리의 삶에서 이 은혜가 이렇게 놀라웠다라고 이야기를 나누는 그런 목장 모임이 되어 하나님께서 주신 깨끗한 마음을 붙들고 담대하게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